부동산 정책이 정치 쟁점화되고 있습니다. 야당은 김현미 장관에 대한 해임안을 검토하고 있죠.
네, 미래통합당은 김현미 장관의 책임론을 거론하면서 해임 건의안 제출을 검토 중입니다. 지난 9일 주호영 원내대표는 이 대통령이 김현미 장관을 해임해달라며 안 그러면 국회에서 해임 건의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장은 부동산 투기는 부동산 정책의 일관성이 결여됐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정윤형 기자, 여야 대결이 그야말로 점입가경이군요. 그런데 이 여당 지지 기반 중에 하나인 시민단체에서도 최근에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경실련은 지난 3일에 성명을 내고 문재인 대통령이 추가로 지시한 부동산 대책은 틀렸다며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했는데요. 투기를 조장하는 공급 확대와 실효성 없는 종부세 개정으로 집값을 잡을 수 없다며 부동산 거품만 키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의 지지도도 최근에 내림세를 보이고 있죠.
네, 최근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한때 60%였던 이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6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하락세를 멈추고 50%를 기록했는데요.
네.
이 부동산 문제와 관련한 정부와 여당의 전방위적인 대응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네.
6.17 대책 이후 민심이 악화되자 문 대통령은 지난 6일 청와대 비서진에게 강력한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발언 들어보시죠.
지금 최고의 민생과제는 부동산 대책입니다. 정부는 최선을 다해 부동산 투기를 억제하고 실수요자를 보호하며 서민들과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대책을 강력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